잠시 후 여러분은 세상을 바꾼 산업혁명에 대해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로빈의 기록을 시작합니다. 신항로 개척 이후 유럽에서는 상업혁명과 인구 증가로 경제가 크게 발전하였습니다. 이에 상품의 수요가 크게 늘어나자 종래의 길드 체제로는 그 수요를 채울 수 없었고 상인 자본가는 길드의 제약을 피해 농촌으로 진출하였습니다. 상인 자본가는 농민에게 원료, 생산 도구, 임금을 주고 상품을 생산하는 가내 수공업 형태인 선대제와 일꾼을 한 작업장에 모아놓고 분업으로 상품을 생산하게 하는 공장제 수공업 형태인 매뉴팩처를 이용하여 더 많은 이윤을 얻고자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생산이 늘어나고 시장 지향적인 생산 방식이 확대되었지만 아직 수공업 단계에 그쳤고 여전히 농업 중심의 사회가 유지되었습니다. 산업혁명은 기계가 발명되고 기술이 혁신적으로 발전하여 일어난 산업상의 대변혁을 뜻하며 18세기 후반 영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영국은 시민혁명을 거치며 정치가 안정되었고 모직물 공업의 발달로 자본과 기술이 축적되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도로와 운하의 건설 등으로 발달한 국내 시장과 맨체스터 등지의 산업 발달에 필요한 철, 석탄 등의 풍부한 지하자원을 가지고 있어 공업 발전에 유리하였습니다. 게다가 일찍부터 해외 식민지를 건설하여 시장을 확보하였을 뿐만 아니라 2차 인클로저 운동으로 토지를 잃은 농민이 도시로 몰려들어 노동력을 제공하였고 경험과 실험을 중시한 과학적 태도가 신기술의 발전을 이끌어 19세기에 이르러서는 세계의 공장으로 발돋움하였습니다. 18세기 들어 영국은 값싸고 질 좋은 인도산 면직물과 경쟁하기 위해 면직물 생산의 기계화에 노력하였습니다. 면직물의 대량 생산에 필요한 실을 뽑는 방적기와 옷감을 짜는 방직기가 발명되었고 1780년에는 영국의 제임스 와트가 개량한 증기기관이 새로운 동력으로 사용되면서 값싼 면직물 생산이 증가하였습니다. 이로써 면공업이 영국 산업혁명을 선도하게 되었고 이에 따라 전통적인 가내 수공업과 공장제 수공업은 서서히 쇠퇴하고 공장제 기계공업이 발전하였습니다. 공장제 기계공업은 기계를 중심으로 다수의 임금 노동자를 고용하여 노동과정을 중앙에서 관리하는 체제로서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하여 자본주의 경제체제의 발전을 촉진하였습니다. 동력혁명은 기계가 널리 이용되고 제임스 와트가 개량한 증기기관이 기계의 새로운 동력원으로 사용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증기기관을 사용하면서 석탄 채굴량이 많이 늘어났고 목탄 대신 석탄을 사용하면서 석탄과 제철 산업 등이 발전하였습니다. 대량 생산이 이루어지면서 원료와 제품을 수송하기 위한 교통수단도 발전하였습니다. 영국의 스티븐슨이 증기기관차를 개발한 이후 각지에 철도가 부설되었고 미국의 풀턴은 증기선의 운항을 실용화하였습니다. 그 밖에 도로와 운하가 각지에 건설되었고 통신에서는 미국의 모스가 유선 전신을, 벨이 전화를, 이탈리아의 마르코니가 무선 전신을 발명하였습니다. 이러한 교통과 통신의 혁명으로 시장이 확대되고 세계 교역량이 크게 늘어 산업 발달이 촉진되었습니다. 18세기 후반에는 영국의 몇몇 지역과 일부 산업 부문만 산업화하였으나 19세기에 들어서면서 유럽의 일부 지역에서도 산업화가 시작되었습니다. 19세기 전반에는 벨기에가 광업과 제철업을 중심으로 산업화를 선도하였고 프랑스에서는 섬유공업을, 독일은 제철공업을 중심으로 산업화가 전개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유럽의 산업화는 각국의 상황에 따라 점진적으로 이루어졌으며 이에 유럽의 생산 수준은 인도나 중국을 능가하게 되었습니다. 19세기 후반부터 독일과 미국이 강력한 공업국으로 등장하였습니다. 통일을 이룬 독일은 정부가 주도하여 중화학 공업 분야에서 급속한 산업화를 이루었습니다. 정부는 기업에 산업 보조금을 지급하고 기술자 양성을 지원하였고 보호무역을 시행하는 등 산업화를 이끌었습니다. 미국은 남북전쟁 이후 풍부한 자원과 시장, 노동력을 바탕으로 중화학 공업 분야에서 산업화를 빠르게 전개하였습니다. 특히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지고 전문 경영인이 기업을 경영하면서 경쟁력 있는 자본주의 경제체제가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유럽의 역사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저희는 노동운동과 사회주의의 등장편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로빈의 역사 기록.